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14장, 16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설명하는 보혜사는 어떤 존재이며 또 언제 나타나시고 오시는 분인가에 대하여 신천지의 잘못된 주장과 그 부분의 교리의 모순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천지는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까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설명하는 그 보혜사에 대하여 재림 때에 이만희에게 영으로 임하신 재림 예수님이나 혹은 계시록 10장 9절의 내용이 성취되어 이만희에게 계시록 비밀을 알 수 있도록 이만희에게 열린 책을 전달하는 천사로 해석한답니다. 그러면서도 이만희 자신도 성도들을 진리로 인도하는 육의 보혜사의 입장으로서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까지 등장하는 그 보혜사라고 주장하죠. 즉 요한복음 14장 16장에 등장하는 보혜사를 영으로 재림하시는 재림 예수님과 또 열린 책을 전달하는 천사와 이만희 자신, 이렇게 세 가지 존재로 해석하는 거죠. 그리고 그 보혜사가 나타나며 등장하는 시기를 재림 때에 나타난다라고 주장합니다. 즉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에서 예수님이 설명하는 보혜사에 대한 이야기를 먼 훗날에 일어날 재림에 관한 예언의 내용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신천지의 해석은 터무니없는 엉터리 해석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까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혜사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그동안 육신을 입고 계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인도하며 가르치고 진리 안에서 제자들을 보호하였지만은 이제 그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할 때가 되었으므로 그동안 인도하던 제자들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난다고 해서 무책임하게 그동안 인도해오던 그 제자들을 부모 없는 고아처럼 홀로 내팽개쳐 내버려 두지 않고 그동안 제자들을 인도하며 가르치며 진리 안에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시던 육신을 입은 예수님 대신 그 역할을 계속적으로 제자들에게 이어서 행할 새로운 존재를 제자들에게 보내어 제자들이 계속적으로 진리의 인도함을 받게 하고 진리의 보호함을 받게 해주려는 대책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4장 16장에서 보혜사라는 이야기를 꺼낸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가 떠난 후에는 그동안 제자들을 가르치며 인도하던 역할을 했던 육신을 입은 예수님 대신 그 제자들을 인도할 역할을 이어받아서 육신을 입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제자들을 떠나시는 일 때문에 제자들을 진리 안에서 가르치며 인도하는 일이 끊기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앞으로 제자들을 계속적으로 인도할 그 새로운 존재가 바로 보혜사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소개한 내용인 것입니다. 즉 제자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했던 육신의 존재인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니 그 떠나는 육신적인 예수님 대신 제자들을 인도하는 그 역할의 빈자리의 공석을 보혜사에게 맡겨서 앞으로 보혜사를 통하여 제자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가게 해주겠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 근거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14장 18절 내가 너희를 떠난다고 해서 너희를 부모 없는 고아와 같이 내팽개쳐 버려두지 않고 내가 다시 너희에게 오리라 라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그 앞의 내용인 세상은 보혜사를 받지 못하므로 보혜사를 알지 못하나 너희에게는 보혜사가 오심으로 너희가 너희 속에 있는 보혜사를 알게 될 것이니 이는 그 보혜사가 너희 속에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구절의 부연 설명으로 한 말씀입니다. 즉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으로 오시는 부분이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의 고난으로 제자들과 헤어진다고 해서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내팽개쳐 버려두지 않고 다시 헤어졌던 제자들에게 와서 제자들을 만나는 일이다라고 설명한 내용인 것이죠. 19절에서도 보혜사 성령으로 제자들에게 오시는 것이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으로 제자들과 헤어졌지만 그렇다고 그 제자들을 부모 없는 고아처럼 내팽개쳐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 주님이 헤어졌던 제자들을 만나는 일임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설명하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이 세상에서는 육신의 눈에 보이는 육신을 입은 예수님이 사라지게 되므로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실존함을 인정하는 세상은 다시는 예수님을 볼 수 없겠지만 너희 제자들은 헤어진 후에 다시 나를 만남으로 나를 보게 될 것이니 이는 내가 살아있는 존재이며 너희도 살아있는 존재가 될 것임이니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도 18절과 마찬가지로 보혜사 성령을 받는 것이 십자가의 고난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헤어지고 헤어졌던 예수님과 제자들이 서로 다시 만나게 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설명입니다.
이때껏 앞에서 설명한 모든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한다면 이러합니다. 그동안 제자들을 가르치며 진리 안에서 보호하시던 육신을 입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 제자들과 헤어진다고 해서 제자들만 부모 없는 고아처럼 내팽개쳐 내버려 두지 않고 육신을 입은 예수님의 빈자리를 이어받아 계속적으로 제자들을 진리 안에서 보호하고 인도하며 가르칠 역할을 할 새로운 존재를 제자들에게 보내는데, 그 새로운 존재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말한 또 다른 보혜사이며, 또 그렇게 보혜사가 제자들과 함께하고 제자들에게 보혜사가 임하는 자체가 헤어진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시 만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앞에서 정리한 내용을 요한복음 14장 28절에서도 잘 나타내어 주고 있는데요. 28절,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여 승천함으로 아버지께로 갔다가 헤어진 제자들 너희에게로 다시 온다라는 것을 너희가 이미 요한복음 14장 18절로 들었나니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면 너희가 나의 사역적인 일들을 세상에 풍성하게 되게 하기 위한 이유로 하늘의 능력을 너희에게 부어주어 그 사역적인 일들을 감당케 하려는 이유 때문에 도리어 내가 아버지께 승천하여 가서 보혜사로 너희에게 오는 것을 너희가 기뻐하였을 것이다. 이는 아버지께서 보혜사를 너희에게 부어주어 너희로 나의 큰 일을 감당케 하는 능력이 나보다 더 크신 분이기 때문이다라는 구절입니다. 28절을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서 읽었는데요. 28절로 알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헤어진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온다 혹은 다시 와서 본다라는 그 일은 너희 제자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케 하려는 목적으로 너희 제자들에게 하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려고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는 일이다라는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28절 하반절에 적혀있는 아버지 하나님이 나보다 능력이 더 크다라는 뜻은 육신적인 예수님이 제자들을 직접 사역자로 키우는 것보다 아버지 하나님이 보혜사 성령을 제자들에게 부어주심으로 하늘의 능력을 제자들이 소유한 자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더욱 크게 제자들이 주의 일을 감당하는 사역자로 살아가게 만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또 제자들이 그 사역과 일을 많이 크게 감당하는 것이 예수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너희를 떠나서 아버지께 가므로 아버지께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부어주어 너희가 많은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게 하여 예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너희가 기뻐하였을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보혜사를 받아 능력을 가져야 주님의 소원인 주님의 일이 이 땅에 풍성해지기 때문이죠. 앞에서 살펴본 28절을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보혜사가 제자들에게 임하는 것은 예수님이 헤어진 제자들에게 다시 와서 만나는 일이고, 또 제자들이 하늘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의 일을 크게 감당할 사역자로 변하는 일입니다. 지금부터는 살펴본 앞의 내용에 의거하여 신천지 교리의 모순을 지적해 보겠습니다. 신천지는 요한복음 14장 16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소개한 보혜사에 대하여 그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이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 제자들은 그 보혜사를 만나본 적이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게 신천지가 주장하는 대로 보혜사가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이 아니라면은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거짓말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보혜사가 제자들에게 오는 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난다고 해서 그 제자들을 부모 없는 고아처럼 내팽개쳐 버려두지 않고 헤어진 제자들과 다시 만나는 일이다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했고, 또 제자들을 인도하며 보호하던 육신의 예수님이 떠나간 그 빈자리의 역할을 채워서 제자들을 지속적으로 진리 안에서 보호하고 인도하는 일이다라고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보혜사가 그 제자들에게 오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그 헤어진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 너희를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뻥을 제자들에게 친 것이 되고, 또 떠남으로 헤어진다고 해서 부모 없는 고아같이 그 제자들을 내팽개쳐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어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약속을 어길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제자들에게 오신 그 성령이 요한복음 14장 16장에서 말한 보혜사 성령입니다. 바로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너희에게 보혜사를 보내어 너희를 내팽개쳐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고 말을 들은 당사자이고, 예수님과 헤어짐으로 홀로 된 이유로 생긴 자신을 가르치고 인도할 보호자를 잃어버림을 당해 고아와 같이 내팽개쳐 내버려둠을 당하지 말아야 될 당사자이므로 보혜사는 그 제자들에게 필요한 존재였으니 보혜사는 예수님이 떠남으로 예수님과 헤어져 홀로 된 당사자인 그 제자들에게 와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4장 12절 28절, 요한복음 15장 7절과 8절에서 보혜사를 부어주어 하늘의 능력을 소유하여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사역자가 될 당사자가 제자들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보혜사가 제자들에게 오지 않았다면 제자들을 주님의 사역자로 삼겠다라는 주님의 말도 거짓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실한 주님이 제자들에게 거짓말할 리가 없겠죠. 그러니 신천지의 보혜사는 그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이 아니다라고 말한 주장은 전부 엉터리가 되는 것입니다.